네, 안녕하세요. 하이랜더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페트병, 참이슬 페트병 뚜껑을 한번 세 번 쏴봤는데요. 어, 실력은 아니고 운이 좋게 두 번을 맞췄네요. 네. 저번에 이거보다 좀 큰 요만한 병뚜껑을 쐈었는데 어, 철사로 안 묶어서 날라갔죠. 그래서 오늘은 네, 철사로 묶었더니 날라가지 않고 예, 잘 쏠 수가 있었네요. 네. 새총은 항상 연습하실 때 주변에 안전을 고려하셔가지고 사격을 해주시고요. 어, 저는 지금 여기 산 속에 사람 아무도 없는 곳이니까요. 네. 어, 오늘 사용한 새총은 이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어, 소상궁, 지지온님 디자인하신 소상궁 두 줄 틈새 티티에프 어, 옆으로 넘겨쏘기 새총입니다. 휴대용 새총이고요. 네, 이렇게 사용하는, 이렇게 예, 옆으로 넘, 넘어가기 때문에 옆으로 넘겨쏘기라는 새총입니다. 네. 제 채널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모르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네. 어, 이제 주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. 네. 날씨도 좀 춥고 한데 아직 꽃샘추위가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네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